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마티스 미국 국방장관이 방금 어, 트럼프 대통령에게 공개 편지를 보내고 어, 사직 의사를 표명을 했습니다. 물러나겠다고 했습니다. 그 편지에서 마티스 장관은 어, 뜻이 같은 사람을 선택을 하라, 이런 점잖은 표현을 썼습니다. 뜻이 같은 사람을 선택을 하라. 그 뜻은 뭐냐 하면은 어, 바로 이틀 전에 있었던 시리아, 시리아에 파견된 미군 이천 명을 철군하는, 철군하는 발표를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을 통해서 했는데, 거기에 국방부가 맹렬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트럼프 대통령이 철군 발표를 하면서 아이에스 진압은 이제 끝났다 라고 했는데, 이렇게 미국 국방부가 반대한 철군에 대해서 당장 박수를 보내고 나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푸틴이었어요. 푸틴은 트럼프의 철군 정책을 아주 잘한 것이라고 칭찬을 하면서 맞다, 아이에스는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처음부터 시리아에 미군이 들어온 것부터가 불법이었다. 시리아 정부가 초대를 하지 않았지 않느냐. 우리 러시아 군대는 시리아 정부의 초대를 받고 들어왔다. 이렇게 또 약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언론이 트럼프가 약점 잡힌 러시아의 푸틴을 위해서, 푸틴을 위해서 미국의 국가 이익을 희생시켰다. 특히 쿠르드족을 희생시켰다 라고 맹렬하게 비판을 하고 나왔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마티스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마티스는 해병대 사령관인, 해병대 사성장군 출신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에는 아주 신뢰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트럼프의 돌출적인 행동, 특히 주한미군에 대한 생각, 뭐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고 싶다든지, 갑자기 싱가포르 회담에서 한미연합훈련을 취소하는 이런 조치를 취할 이 무렵부터 불만이 쌓여가지고 있다가 시리아 철군을 두고 마지막으로 트럼프에게 한방 먹인 겁니다. 트럼프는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제가 과격한 말을 한 것 같지만은 미국 언론도 이게 제정신이 아닙니다. 특히 안보 문제에 관해서 충동적인, 안보 문제에 대해서 충동적인 지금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지금 한미 간에 에, 여기 방위비 분담금 가지고 협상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제대로 되지 않으면 트럼프가 무슨 일을 할지 모릅니다. 이건 문재인 대통령이 매우 조심해야 될 일입니다. 지금 무엇보다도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십육 년 대통령 선거 때 있었던 사건에 대한 수사가 전방위적으로 좁혀, 좁혀오면서 측근들이 계속 구속되고 실형 선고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변호사 마이클 코언 변호사가 징역 삼 년 선고를 받았는데 그 적용된 혐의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적용된 혐의예요. 선거기간 중에 불리한 이야기를 할 가능성이 있는 두 여자, 한 사람은 포르노 배우고 한 사람은 플레이보이의 playmate로 꼽혔던 사람인데 입을 막기 위해서 <coughs> 이십만 달러 이상의 자금을 써서 입을 막게 함으로써 선거법을 위반한 혐의입니다. 그리고 또 러시아와의 유착관계 속에서 러시아 정보기관이 다양한 공작을 해가지고 힐러리를 당선시키고, 힐러리를 낙선시키고 트럼프를 당선시키기 위한 공작에 트럼프가 관계되었다 하는 쪽의 혐의가 점점 짙어지고 있는 이런 가운데서 트럼프의 정책이 군대의 전통을 무시하고 국가 이익을 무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사실 월남전에 복무해야 될 나이였는데 이상한 이유를 대가지고 사실상 병역을 기피한 사람입니다. 그것을 camouflage하기 위해서 주변에 군인 출신들을 많이 배치를 했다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다 떠나고 있습니다. 이 비서실장도 연말에 그만두게 되어 있습니다. 비서실장은 켈리인데 이 사람도 또 장성 출신이고 자기 아들은 중동에서 전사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군인에 대한 모독이 트럼프 대통령의 군대에 대한 모독뿐만 아니라 씨아이에이나 에프비아이나 이런 국가기관에 대한 모독이 너무나 공개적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지만은 이 군대를 모독하는 것은 사실은 국가를 모독하는 겁니다. 국가를 모독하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은 어, 탄핵에 몰릴 가능성은 현재로는 낮지만은 앞으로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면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탄핵을 하려면 하원이 결의를 하고 상원이 삼분의 이로서 탄핵을 결의하는데 지금 상원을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으니까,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으니까 탄핵될 가능성은 없다고 보여지지만은 천구백칠십사 년 워터게이트 사건 때 닉슨은, 닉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공화당이 이탈을 하면서 탄핵 위기로 몰리니까 사임을 했던 것입니다. 지금 그때 닉슨에 적용되었던 혐의와 트럼프에 적용되는 혐의를 비교하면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트럼프의 행동은 부도덕한 겁니다. 더구나 푸틴에게 약점 잡혀가지고 잠재진 적인 푸틴에게 유리한 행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 이 시리아 철군도 러시아와 이란에 매우 유리합니다. 이천 명이 빠져버리면은 우선 같이 싸웠던 쿠르드족이, 쿠르드족이 고립이 돼버립니다. 쿠르드족이 아이에스를 격퇴하는데 제일 공신이었어요. 그리고 이천 명이 빠져버리면은 지금 시리아에 가 있는 러시아, 이란 군인들이 활개를 치고 이 흉악무도한 아사드 정권은 정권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터키가 또 개입을 해가지고 쿠르드족 사냥을 하게 될 것입니다. 같이 싸웠던 쿠르드, 쿠르드족을 완전히 버려버렸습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그렇게 해야 할 절박한 이유는 지금 크리스마스 전에 이천 명을, 이천 명의 군인을 귀환시킨다는 요거 하나 가지고 인기를 올리기 위해서 했다는 겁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쿠르드족을 그냥 버리, 쿠르드족을 터키에 넘겨주는 셈 아니겠습니까? 더구나 <clears throat> 이 쿠르드족이 저렇게 희생되려고 하니까 쿠르드 세력도 이제 반격을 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쿠르드가 붙들고 있는 아이에스 포로가 한 이천 명 되는데, 그럼 우리는 아이에스 포로들 다 풀어줘 버리겠다. 풀어줘 버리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말, 말하자면 자폭하겠다는 거죠. 빠지면은, 이천 명이 빠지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은 아이에스가 다시 활기를 치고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아이에스가 이렇게 세력을 키운 것은 오바마 대통령의 실수였습니다. 이라크에서 너무 미군이 빨리 철수를 하니까 이라크에 치안 공백지대가 생겨서 거기서 아이에스가 모술을, 제이의 도시 모술을 점령하고 아이에스가 세계 도처에서 테러를 했던 것인데, 만약 시리아에서 이천 명을 빼면 다시 아이에스가 살아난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은 세계 전체에 대한 재앙이죠.
군대가 그것을 원했던 것이 아닙니다. 군인들은 오히려 그 피 흘리면서 싸우는 군인들은 계속 주둔시키면서 또 군인, 저 미군이 많이 희생되지도 않았어요. 더구나 거기에 뭐 비행장이라든지 아주 제대로 된 군사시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걸 다 포기하고 지금 나가는 것인데, 문제는 이렇게 한 동기가 국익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지금 수사로 위기에 몰린 트럼프가 제 살길 위해서 국익을 희생시키고 더구나 중동 정세를 혼란에 빠뜨리고 쿠르드족을 버려버리고 해서 중동이 러시아, 이란, 터키 같은 이 독재 세력이 좌우하는 그런 세상으로 만드는 것도 그냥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 우리가 왜 외국을 위해서 피를 흘려야 되느냐. 트럼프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트럼프가 만약 천구백오십 년 백악관에 있었다면은 김일성이 남침했을 때 미군을 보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랬더라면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지금 김정은 치하에서 살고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트루만 대통령이 위대한 결단을 했는지 다시 트럼프를 보면서 확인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